제가 요즘 트레이딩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자주 질문을 받는 종목이 있는데 하나가 시바이누고 다른 하나가 리플입니다. 특히 리플은 대한민국에 들고 있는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질문 오는 유형도 가지각색이더라고요. 그러나 크게 공통된 의견은 하나였습니다. 리플 앞으로 어떻게 됩니까? 이거였죠. 그래서 오늘은 리플의 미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힘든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김종원 트레이더입니다. 지난주에는 리플의 가격이 꽤 많이 요동쳤는데 지금은 거래량도 줄어들고 많이 안정적인 가격으로 변했습니다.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안정기가 그리 오래가진 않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요즘 코인 시장 보시면 비트코인 가격이 정말 많이 올라간 게 보이실 거예요. 지금은 거의 일억 오천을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저는 정말 트레이딩하면서 이런 코인을 본 적이 없습니다. 매 순간 전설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앞으로도 없을 겁니다. 리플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왜 비트코인 이야기를 꺼내느냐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우리는 여기서 연계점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들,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지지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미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예요. 실제로 미국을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겠다고 말하기도 했고 암호화폐의 일 인자는 비트코인이니까요. 이건 이견이 없으시죠? 그런데 그 리플이 이 트럼프 랠리의 주인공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도하는 기사가 여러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리플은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 삼백칠십 퍼센트 급등했으며 비트와이즈 자산운용의 맷 호간은 이 같은 리플의 반응은 논리적이며 규제적 역풍을 가장 크게 맞아왔던 자산이 리플이었는데 이제는 그 규제가 순풍으로 바뀌면서 가장 큰 혜택을 볼 코인도 리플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게다가 비트와이즈, 위즈덤트리, 이십일 쉐어스 등 대형 업체들이 리플을 지원하는 이티에프 출시를 준비 중이며 리플의 시총은 현재 모든 코인을 통틀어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갈 정도로 거대해졌죠. 이러한 상황에서 에스이씨 역시 더 이상 리플을 잡아들 수 없으니 리플에게는 정말 탄탄한 미래만 남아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겁니다. 리플의 씨이오인 갈링하우스 역시 에스이씨를 많이 비판했고 그 중에서도 겐슬러를 많이 비판했는데요. 겐슬러만 아니었다면 암호화폐 산업 최대 슈퍼팩은 존재하지도 않았을 것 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여기서 슈퍼팩은 정치 자금 지원 펀드의 약자인데요. 갈링하우스는 이전에 슈퍼팩인 페어쉐이크에 막대한 자금을 지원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페어쉐이크는 친암호화폐 정치인들을 후원을 한 이력이 있죠. 여기서 핵심적인 요소가 나오는데 이 페어쉐이크는 도널드 트럼프를 상당히 많이 지원했다는 것입니다. 즉 리플이 트럼프를 강력하게 지원한 이력이 있다는 것이죠. 비단 트럼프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암호화폐의 정책을 바꾸는데도 크게 기여를 했습니다. 트럼프도 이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갈링하우스와 그의 주력 사업인 리플을 좋게 볼 수밖에 없죠. 또한 현재 트럼프는 미국 최초로 백악관에 암호화폐 전담 정책 부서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부서를 전담할 부서장이 필요하겠죠. 이것을 외국 용어로 차르라고 표현합니다. 일명 crypto czar라고 불리는데요. 갈링하우스가 이번에 차기 행정부에서 crypto czar 후보로 거론되면서 리플의 기대감을 한껏 부풀어 올리고 있습니다. 에스이씨의 규제도 완화되었고 시총도 다섯 배가량 증가한 데다 트럼프의 러브콜을 받을 전망이 아주 유명한 리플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황금기를 향해 나아갈 전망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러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손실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분명히 계실 것이고 반대로 그만큼 돈을 쓸어담고 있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이 순간에도 그 사람들은 여전히 돈을 쓸어담고 있겠죠. 티비, 유튜브, 인터넷 기사에서 보이는 수백억대 코인 부자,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는 사람들, 수많은 기사들과 영상을 마주하는 서민들은 대부분 같은 생각을 떠올립니다. 그들은 실제 존재하는 걸까? 분명 돈을 벌었다는 사람들 경제방송을 비롯해 유튜브까지 출연해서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늘어놓는데 수십, 수백 번을 반복해서 시청해도 정확한 해답은 그 어디에도 없다. 분명 올해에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비롯해 반감기라는 절체절명의 순간이 찾아왔다고 하는데 코인 시장은 좀처럼 움직일 기미가 보이질 않고 무조건 오를 거라는 주변 지인들, 유튜버 말을 듣고 투자하다 보니 물려서 손실보고 있는 종목은 한두 개가 아닌 지금 대체 무슨 방법을 써야 이 난관을 극복할 수 있을까? 분명 알고 싶을 거고 누구보다 간절하실 겁니다. 작년부터 말씀드리지만 다시 한번 이 영상에서 강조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코인 투자로 가장 큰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일 년이 될 것입니다. 우리 같은 서민들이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것입니다. 내가 지금 투자할 자본이 부족하더라도 수중에 복권 한 장 살 수 있는 오천 원이 가진 돈의 전부일지라도 로또 일 등에 당첨될 확률 팔백십육만 칠천분의 일보다 훨씬 더 높은 확률로 일억 원, 십억 원을 만드는 방법부터 대한민국을 포함해 전세계 국가가 주목하는 에이아이 관련 종목으로 내 통장 잔고를 현재 시점에서 열 배, 스무 배까지 불려줄 수 있는 코인들, 그리고 현재 국내에서는 여의도 증권가, 미국은 월스트리트에서 조용히 모으고 있다 소문이 돌고 있는 테마 종목. 이건 지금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전문가가 결코 없습니다. 이 귀한 정보들까지 모두 여러분들께 영상에서 공개하도록 할게요. 시청만 해도 돈이 보이는 이야기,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김종원 트레이더입니다. 어서오세요. 자, 오늘도 역시 처음 오신 분들께서는 구독 버튼, 기존 애청자분들께서는 좋아요. 저 좋아요. 이거 하나로 힘내서 방송하는 거 아시죠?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미리 감사드려요. 저희 채널의 코인 방송은 시청자에게 금전 요구를 하지 않고요. 비상장 코인 종목은 추천하지도 다루지도 않습니다. 사칭 사기에 꼭 주의하시길 바랄게요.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부터 진행되는 영상은 특별기획 방송으로 업로드가 되겠습니다. 총 이 부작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일 부는 에이아이 유행 속에 숨겨진 진짜 테마, 이 부는 비트코인을 대체할 그 이름 비알씨 이십, 이렇게 초보 투자자분들이나 코인 하시는 분들이 현재 시점에서 정말 너무나 꼭 알아야 되는 중요한 내용들로 구성을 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부 에이아이 유행 속에 숨겨진 진짜 테마가 되겠습니다. 에이아이, 즉 인공지능 관련주에 투자한다는 소문들은 들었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 기관과 전문가들이 투자하는 이 안에 숨겨진 진짜 보물상자는 아마 모르실 거예요. 이 귀한 정보들을 영상에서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해서 한 가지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천이십사 년에 우리 같은 서민들도 큰 돈을 만질 수 있는 투자 테마는 모두 에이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전기차의 시대를 열어 세상을 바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일론머스크의 테슬라가 그랬던 것처럼 하루아침에 인생 역전으로 내 집 마련을 넘어 건물주라는 명함으로 불리는 신흥 부자들의 탄생은 바로 대중의 관심을 끌어모으는 테마 종목이 가진 단 하나의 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더 오르겠냐, 이미 선 반영된 것이다, 욕심부리지 마라, 온갖 비아냥과 조롱에도 꿋꿋이 버티며 최고점에 팔아치운 일명 테슬라 주주들은 현재 한국에서도 이것저것 떵떵거리며 살고 있다는 이야기가 아주 심심치 않게 들려오는 것이 현실입니다. 결국 배는 아프지만 우리 생각보다 천문학적인 돈을 번 사람들은 많았다는 이야기죠. 그러다 보니 제이의 테슬라를 연상시키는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 테마에 현재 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자금을 넣어두고 상승만을 기다리고 있는 시점이죠. 챗지피티 들어보셨죠? 인간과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인공지능 모델인데 이 챗지피티를 비롯해서 여러 분야에서 인공지능은 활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익히 볼 수 있고 체험까지 가능한 자율운전 시스템도 인공지능의 한 분야라고 볼 수 있겠고, 최근에는 포토샵, 프리미어, 라이트룸과 같은 소프트웨어로 유명한 어도비에서까지 이 방식을 이용해 사진이나 영상을 편집하고 또는 완전히 새로운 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는 세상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무서운 속도로 발전하고 있는 인공지능은 해가 거듭될수록 완전히 새로운 버전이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자, 그럼 여기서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기관들도 자금을 넣고 있는 인공지능 관련 코인은 어떤 게 있을까요? 대표적인 종목 몇 가지 먼저 보면서 장점과 단점, 전망까지 짚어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코인 시장에서도 에이아이를 테마로 한 종목들이 어찌 보면 쏟아져 나왔는데 니어 프로토콜부터 월드코인에 이르기까지 참 많죠. 당연히 다 사놓고 기다리기에는 리스크가 많으니까 가장 베스트로 꼽는 종목들로 추려본다면 델리시움, 월드코인, 더 그래프, 오션 프로토콜 이 네 가지를 먼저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 델리시움 코인은 에이아이 기반 메타버스 플랫폼으로 블록체인상의 자신의 가상 신원을 통해 게임과 커뮤니티, 미디어 공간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기본적인 개념은 유틸리티 토큰으로 생태계 내 지불수단이나 참여자 인센티브 지급에 쓰이고 있는 것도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지금 개발 중인 인공지능 에이전트 루시에 대한 개발 업데이트를 발표한 지가 좀 됐어요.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 최고 수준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활용하게 되면 인프라 개선과 더불어 데이터 정확도 상승까지 앞으로의 전망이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서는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상태고 게이트 아이오, 쿠코인 등 많은 글로벌 거래소에서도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한 번씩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월드코인입니다. 홍채인식 관련으로 수많은 언론에서 다루면서 유명세를 떨친 종목이죠. 챗지피티를 만들어낸 오픈 에이아이 공동 창업자 샘 알트만에 의해 출시된 월드코인. 에이아이 시대가 오면 홍채 정보를 통해 인간임을 증명하고 그에 따른 기본소득을 제공하겠다는 상당히 신박한 아이디어로 태어난 종목입니다. 국내에서도 벌써 많은 투자자가 몰린 코인이다 보니 긍정적인 의견과 부정적인 의견이 맞불 놓고 끊이지 않을 정도로 이슈가 많은 것은 어찌 보면 관심이 가장 중요한 코인 생태에 있어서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반면 그에 따른 단점도 명확히 존재하는데 오픈 에이아이의 공동 창업자 배경으로 엄청난 가격 상승을 지속해왔지만 향후 구체적인 사업 방향과 내용이 공개되지 않는 점 또한 기본소득을 제공하려면 재원 마련은 필수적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한 해결책 제시가 없다는 점을 볼 때 앞으로의 성장성, 지금도 가격이 많이 하락해 있고 현재까지 미지수로 남아있다고 판단됩니다. 한국은 빗썸과 코빗, 코인원 등에서 거래가 가능하고요. 개인적으로 지금 많이 하락도 했고 너무 과열된 감이 없지 않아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되니 신중하게 한번 공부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바로 에이아이 테마의 차기 대장주로 몰린다는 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더 그래프 코인은 그래프 익스플로러를 제공하여 탈중앙화 디앱들을 만드는 데 필요한 모든 공용 데이터를 검색하여 게시할 수 있게 하는데, 이더리움 및 아이피에프에스 같은 네트워크의 데이터를 query하기 위한 indexing 프로토콜로 디파이나 웹쓰리 생태계의 많은 애플리케이션을 지원하고 있는 만큼 탈중앙 그 자체인 블록체인 데이터 수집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개발자들이 디앱을 개발하게 될 때 자체 데이터 서버나 indexing 인프라를 구축할 필요도 없고 원시 데이터를 구문부터 분석할 필요 없게 에이피아이를 제공하고 있죠. 그렇게 되면 더 빠르고 쉬운 개발이 가능해집니다. 추가로 인프라를 운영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도 월 육십에서 구십팔 퍼센트까지 절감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향후 많은 프로젝트에서 선택받게 될 것은 당연한 수순이죠. 현재 업비트에 상장이 되어 있고 투자자들이 대부분 이를 통해 거래가 활발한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잠깐 다음 오션 프로토콜을 말씀드리기 전에 앞서서 제가 분명 오늘 영상에서 에이아이 종목 안에 숨겨진 진짜 테마, 전세계 전문가들이 조용히 사들이고 있는 진짜 카테고리 따로 있다고 얘기를 했었죠. 여러분들 잠깐 잊고 계신 것 같았어요. 오션 프로토콜 끝나고 그 누구도 명확히 알려주지 않는 진짜 돈이 될 테마 바로 설명 이어나갈 테니까 집중 흐트러지지 마시고 계속 시청해주세요. 자, 방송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에이아이 기대주 네 번째, 오션 프로토콜입니다. 오션 프로토콜은 에이아이 데이터 및 서비스 교환 프로토콜을 개발합니다. 쉽게 말해 시장에서 에이아이 데이터와 서비스를 사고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앞으로 열릴 에이아이 세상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항목 중에 하나가 될 전망인데, 사용자의 데이터 자산 공유 및 수익화를 촉진하고 모든 행위자에 대한 통제와 감사 및 명성까지 보장하면서 에이아이가 가진 이점을 최대한 확산시킨 데다 여기에 목표를 두고 있는 데다가 패치 에이아이, 신규 래리티닉 코인들과 초인공지능 동맹 합병을 목표로 생태계 장악을 노리고 있는 만큼 향후 대규모 기술 회사들의 주도하에 있는 모든 에이아이 프로젝트에 대한 대안 제공을 꿈꾸고 있습니다.
단점이 한 가지 존재한다면 국내 최대 거래소인 업비트에서 아직 현물 마켓에 상장하지 못하고 비티씨 마켓에서만 거래할 수 있다는 점으로 거래 활성화 속도에 있어서 대중들의 관심에서 조금 멀어져 있다는 부분, 이걸 좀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래도 많은 전문가들이 에이아이 테마로 코인 시장을 이야기할 때 항상 빼놓지 않고 손에 꼽는 종목 중 하나가 이 오션 프로토콜이다라는 것을 감안할 때 충분히 주목해볼 가치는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하는데요. 자, 다음으로 알아볼 테마는 영상에서 두 번이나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두가 에이아이에 열광할 때 그 안에 숨겨진 진짜 투자 테마를 알 수 있다면 제이의 테슬라 열풍처럼 서민들도 인생 역전의 기회를 잡을 수 있다. 바로 숨어있는 인생 역전 테마를 공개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방송은 정말 이 테마 하나를 위해 만들어진 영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지금 그 어느 누구도 중요하게 다루지 않아 블루오션에 가깝다는 돈방석 테마, 지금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 채널 고정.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숨겨진 테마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에이아이 안에 숨겨진 테마 바로 에너지입니다. 먼저 왜 에너지 테마가 돈을 벌 수 있는지 설명부터 드릴게요. 투자하시는 데 있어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니까 공부하시는 분들은 메모하면서 들어주세요. 이천이십삼 년 시월 뉴욕타임즈에 올라온 뉴스 한 줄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에이아이가 곧 하나의 국가 전체에서 사용하는 전기량을 필요로 하게 될 것이다. 본문을 본다면 이천이십삼 년 컴퓨터 칩과 여러 전기 소모량을 보았을 때 이천이십칠 년까지 인공지능 서버들은 약 팔십오에서 백삼십사 테라와트를 매년 사용하게 될 것인데, 이는 아르헨티나, 네덜란드, 스웨덴 등의 국가 한 곳에서 매년 사용하는 전기량과 맞먹으며 전 세계적으로는 무려 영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약 삼 년을 앞둔 현재 시점 부족한 전기를 충당하기 위해 천문학적인 자금, 즉 막대한 돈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데다 필요 전력량은 앞으로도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판단된다고 합니다. 이건 예측이 아니라 이미 기정사실로 확정되는 모양새나 다름없는 거죠. 그렇다고 날이 갈수록 발전하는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멈출 수 있는 기업이 있을까요? 앞으로는 인공지능이 한 국가를 대비, 대변하는 기술력, 국방력 등 모든 것을 대체하게 될 텐데 그 어느 누구도 전력 사용량에 기가 죽어 개발을 멈추는 사태가 벌어질 일은 결코 없다고 보는 게 무방하겠죠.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 전력량을 위한 에너지 개발에 선진국들은 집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에이아이를 발전시키기 위한, 나아가서는 나라를 완벽하게 번창시키기 위한 최종 수단으로 에너지라는 세 글자가 가장 중요해지는 시점이 온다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지금 에이아이 테마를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는 것도 좋지만 그 에이아이 테마의 성공을 뒷받침할 가장 중요한 에너지 테마를 늦기 전에 봐야 된다. 이미 주식이든 코인이든 전문 기관들은 실제로 이 테마에 집중하고 있고 개미들 소문나기 전에 조용히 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일반 개미들이 에너지 종목 투자하라고 하면 주식은 어떻게든 찾아낼 텐데 코인들 중에서 그 종목들 찾을 수 있겠어요? 찾기 힘들죠. 그리고 찾는다 해도 그 안에서 어떤 코인이 유망한지 제대로 공부하기도 사실상 어렵습니다. 제 말이 맞죠? 그래서 제가 거의 처음일 것 같은데 향후 미래가치가 출중한 그 코인들 정리해서 바로 불러드리겠습니다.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필수로 메모하시길 바랄게요. 물론 투자는 여러분의 선택이고 그로 인한 책임 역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기억하시길 바랄게요. 에너지 관련 종목은 여러 개 보실 필요가 없이 딱 두 가지로 정리가 됩니다. 첫 번째는 파워레저입니다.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다 보니까 다들 알고 계신 코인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관심도도 떨어지고 주기적으로 펌핑하는 것 말고는 별다른 느낌이 없는 종목이었는데 에너지 테마가 열린다면 이야기는 틀려집니다. 이미 탈중앙화된 에너지 거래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는 파워레저는 영상 보시는 지금도 여러 국가의 에너지 생산 업체와 협력 중이며 앞으로 전기 관련 에너지 이슈가 있을 때마다 가장 민감하게 반응할 코인으로 손꼽는 종목입니다. 시총이 약 이천억대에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딱히 개미들이 몰려있는 것도 아니고 기관 투자금이 본격적으로 들어온 내용도 차트상으로는 보이지 않아서 코인 시장이 비트와 함께 무너지지 않는다면 꼭 한번 주목해 보셔야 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종목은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되겠는데요. 에너지 테마로 끌고 간다면 향후 수십, 수백 배까지 오를 수 있다고 전문가들이 평가하고 있으며 실제 국내 유명 코인 투자자들이 조용히 담고 있는 종목입니다. 차트에 보이시는 것처럼 말도 안 되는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고 개미들은 영문을 모르는 상태에서 큰 손들이 꾹 꾹 매물들을 눌러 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이십사 년도를 빛낼 테마 에이아이와 함께 성장하는 웹 삼 점 영 기반으로 태어난 이 코인은 전기에너지, 청정에너지를 투명하게 거래할 수 있도록 여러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으며 파워레저 이상으로 전기에너지 이슈의 큰 폭의 가격 상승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코인명을 공개하지 않고 설명드리는 점 답답하시겠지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당 코인은 단기에 큰 상승을 예측하고 있다 보니 이런 너무 유명한 코인 같은 경우는요, 제가 공개방송에서 코인명과 거래소를 이야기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유료방 업자들이 미끼 제물이 되거나 세력들이 역이용하는 경우가 많아서 정말 원하시는 시청자분들께만 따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유료 리딩방 업자, 광고업자 등 서민들 피같은 돈 등쳐먹는 사기꾼들을 제외한 모든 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 시청자분들께서 많이들 받아가시면 될 것 같은데요. 참여 및 인증 방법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난 순수한 시청자일 뿐이다. 딱 하나만 인증해 주시면 에너지 관련 최대 종목 공유해드려요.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이공 이이사공 이쪽으로 지금 문자를 에너지 세 글자 먼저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화면 작아서 안 보이실까봐 다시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팔삼이공 이이사공 이쪽으로 문자를 에너지 세 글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고요. 숨겨진 테마 그 안에서도 초대형 종목이라고 판단되는 만큼 이 해당 코인 많이 참여하셔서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문자를 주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 업자 필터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안 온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런 걸로 거짓말하는 사람 아닌 거 아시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종목명 한 분도 빠짐없이 소중한 구독자, 시청자분들에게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드디어 개인 채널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채널명은 뻔코인 그리고 별빛코인입니다. 제 개인 채널에서는 보다 더 다양한 정보와 해당 채널에서는 공개하지 않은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코인을 투자하시면서 어려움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물려 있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겠다면 제 개인 채널에서 그와 관련된 문제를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으니 수익을 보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투자하면서 몰려 계신 분들, 그리고 코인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검색에 뻔코인 그리고 별빛코인 검색하시면 바로 나오니까요. 제 개인 채널 와주셔서 영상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정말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알찬 정보들로만 영상 만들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까 꼭 한 번씩 와주셔서 채널 구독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